엄마를.
엄마 자기 자기 고기 좀 먹어.
조이야 총각김치 먹어봐. 언니 밤에 총각김치에다가 한 그릇 먹었다니까.
음, 아니. 음.
너무 맛있어. 어휴 진짜 잘 먹네.
딱 총각김치만 먹었어?
밥도 먹. 아까는 요 요거 닭가슴살에다 먹었지.
음.
총각김치랑 오이김치도 엄청 맛있어.
버섯이랑 먹을까?
어, 엄마 이거 봐. 엄마 이거 봐봐.
뭐 뭐, 뭘.
이거, 이거, 이거.
천천히 조금씩 먹으면 돼, 서준아. 조금씩.
우와. 내 서준 유준이 식사 시간에는 밥 맘마 먹어야지.
음. 하나, 둘, 셋.
조금씩 덜어 먹어. 배추 애기 배 어제 강현이랑 먹고
상추도 사왔네. 아, 강현이는 어때?
강현이는 아직까지 아무렇지도 않아. 유준이 먹 유준이가 떠먹어야지 귀엽지. 아 유준이 닭다리 하나 자꾸 뜯어볼래?
응.
엄마.
원래 닭다리가 더 맛있어.
응.
응.
아, 엄마 아보카도 좋아해?
응. 엄마 아빠 다 좋아.